디지털 성폭력이라는 단어를 처음 들었을 때 자녀의 어떤 모습이 그려졌나요? 가해자? 피해자? 그런데 왜 그런 생각이 드셨나요? 그리고 무엇이 제일 걱정되셨나요? 많은 양육자가 자녀의 성별에 의해 가해자 혹은 피해자의 모습을 떠올립니다. 자녀가 어떤 성격인지, 친구와 관계 맺기는 어떻게 하는지, 힘은 어떻게 사용하는지 크게 고려하지 않습니다. 폭력을 방관하거나 적극적으로 막는 모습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폭력의 가해자이거나 피해자인 모습이 우리에겐 익숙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디지털 성폭력은 대체로 여자를 대상으로 한 폭력이었고 명백한 가해자와 피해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디지털 성폭력은 디지털을 사용하는 누구나 경험할 수 있으며 가해자인지 피해자인지 혹은 다른 무엇인지 명확하게 나누기 어려운 특징을 나타냅니다. 이를 아동 청소년이 경험하는 실제 디지털 성폭력 사례로 이해해 봅시다. 디지털 성폭력의 피해자가 협박을 받아서 가해에 동참한 사례, 성폭력 가해 상담을 받으러 왔는데 알고 보니 자신이 입은 피해를 보복했던 사례, 단톡방에 성희롱 발언과 영상이 유포되는데 적극적으로 가담하지는 않았지만 이를 신고하거나 제지하지 않은 사례 등 매우 다양합니다. 질문해 볼까요? 친구가 내 얼굴이 엉망으로 나온 사진을 내 허락 없이 SNS에 올렸고 나만 당할 수 없어서 똑같이 돌려줬다면 이건 가해에 동조한 걸까요? 아니면 피해를 입은 걸까요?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가 동영상 링크를 보내줬는데 기분은 나빴지만 보내지 말라고 얘기하지 않았다면 그건 가해를 방관한 걸까요? 아니면 영상을 클릭하지 않았으니 피해자에 대한 지지를 보낸 걸까요? 마지막으로 누군가 계속 링크를 보내서 호기심에 들어갔다가 너무 불쾌하고 놀래서 바로 나왔다면, 또 죄책감까지 느꼈다면 이 사례의 아동 청소년은 디지털 성폭력의 가해자인가요? 아니면 상담 등의 지원과 보호가 필요한 대상인가요? 모두 다이지 않을까요? 이러한 질문은 완벽한 가해자, 완전 무결한 피해자를 무자르듯 나누기 어렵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디지털 성폭력은 디지털이라는 특성상 누구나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가해, 피해, 방관, 동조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아동 청소년은 이러한 디지털 성폭력을 일상적으로 경험해왔고 앞으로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때문에 양육자는 디지털 성폭력이 나와 우리 자녀의 일상적인 문제로 이해하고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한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합니다.